지역 소식을 알아보는 현장 네트워크입니다. 먼저 원주 연결합니다. 이예린 아나운서, 일부 주택조합의 청산 과정에서 소송전까지 벌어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원주의 남원주 지역 주택조합이 해산된 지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청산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법원은 조합장 직무를 정지시켰고 조합원들 간의 소송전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이천십오 년 설립된 남원주 지역주택조합. 육백오 세대 규모 아파트 건립을 추진하다 지난해 일월 해산됐습니다. 현재는 이백 명이 넘는 조합원들의 투자금을 돌려주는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주시청 앞 광장, 결사 항쟁이라고 쓰인 현수막들이 내걸렸습니다. 최근 법원이 현 조합장, 즉 청산인 직무를 정지시킨 것에 대한 반발입니다. 법원은 청산 중인 조합이 순자산이 백십억 원이 넘는데도 이를 배분하지 않고 있는 점 등을 지적하며 청산인의 제대로 된 직무 수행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판결했습니다. 하지만 조합 측은 조합원 백칠십여 명의 청산인 복귀 탄원서를 확보하고 집단 행동도 예고했습니다. 특히 조합의 자산은 남아있는 돈이 아니라 조합원들의 신용대출금이 모인 빚이라고 주장합니다.
저희 조합원들 신용대출을 끌어다가 지금 저희 토지를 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부채이기 때문에 반드시 갚아야 되는 돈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조합원들 간의 소송전입니다. 조합의 전 감사가 현 조합장을 상대로 횡령 등의 혐의로 고소했고 조합장은 제기된 의혹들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결말이 나기까진 상당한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
수도권과의 접근성 향상을 통한 기업 유치를 위해 영동고속도로와 원주 부론 국가산업단지를 직접 연결하는 부론 나들목이 신설됩니다. 원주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업비 삼백억 원을 투입해 여주 나들목과 문막 나들목 중간 지점인 원주시 노림리 일원에 부론 나들목을 신설합니다. 이를 위해 내년에 한국도로공사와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횡성군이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귀농귀촌 종합학교 신입생 마흔 명을 모집합니다. 이 교육은 기초와 심화 등 사회 과정으로 구성됐고 지역 주민과의 갈등 관리, 주민 융화합을 위한 토론회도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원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